안녕하세요, 탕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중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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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실 것 같은 컨텐츠 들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영화 원더랜드의 제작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그 영화의 주연 배우인 탕웨이 씨의 인터뷰 내용이 제가 들고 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laughs> 탕웨이 배우의 그 전 중국어가 참 좋더라고요. 특히나 그 남편과 함께 일한 소감이 어땠냐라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인상 깊었어요. 말하는 내용 되게 담백하면서도 성숙한 인품이 느껴지거든요. 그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서 사소한 뉘앙스도 캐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영상 바로 보도록 할게요.
탕웨이 씨 답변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我觉得最大的差别应该是更熟了。第二次合作，就我们俩都属于是三句不离本行的人，反正经常一聊都是聊一些电影啊、角色啊、人物啊，其实都会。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他的工作非常的细致，所以我们俩就是工作就是能工作到一起去，那个还挺幸运的。如果说换一个人，我估计看我这样该挺烦的。
자, 일단 탕웨이 배우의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我觉得最大的差别应该是更熟了。第二次合作，我觉得最大的差别应该是更熟了。第二次合作，
我觉得最大的差别应该是我更熟了。第二次合作 해석해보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차이라면 익숙해진 거죠. 두 번째로 함께하니까요. 最大的差别 가장 큰 차이라면 我更熟了. 더 익숙해진 거겠죠. 더 익숙해진 거죠. 第二次合作，合作 하면은 협력입니다. 콜라보레이션 이거든요. 그래서 함께 촬영하는 거니까요. 두 번째로 함께 촬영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왜 第二次合作라고 이야기를 하려면요. 이 김태용 감독과 탕웨이 배우가 2011년에 개봉했던 영화 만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추 이후로 지금 이 원더랜드가 두 번째로 함께 영화 작업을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应该是更熟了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而你要说到，就我们俩都属于是三句不离本行的人，而你要说到，就我们俩都属于是三句不离本行的人。
而你要说到 다음에 문장이 생략이 돼가지고 맥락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느낀 바로는 이 문장은 만약 구체적으로까지 그 소감을 말씀하신다면, 즉 물어보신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느껴지거든요. 이어서 就我们俩都属于是三句不离本行的人 정말 재밌는 표현 나왔어요. 밑줄 쫙 별표 우리 그어볼까요? 여러분 三句不离本行 이걸 직역해보면은 三句 세 마디에 지금 不离 뭐를 벗어나지 않는다, 뭐를 떠나지 않는다. 本行 하면은 여러분 본업입니다. 본업이에요. 그래서 行이 아니라 行,行业的行으로 읽거든요. 三句不离本行. 그럼 무슨 뜻일까요? 바로 사전 찾아보지 마시고요. 이 맥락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글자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유추해보는 시간도 너무 필요합니다. 되게 입만 열었다 하면 일 얘기하는 사람에게도 你真是个三句不离本行的人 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처음 딱 대면했는데 몇 마디 나눠보니까 어떤 직업군에 종사하는지 알겠다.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에도 真的是三句不离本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직업 못 숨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 해석해보면 어쨌든 우리는 입을 열었다 하면은 영화 얘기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이 김태용 감독과 탕웨이 배우가 원래도 처음에 그 인연이 닿았던 것도 일로서 닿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 그런 부분에 일 얘기하고 이런 서로의 insight, 영화 관련한 insight를 나누는 과정 속에서 서로에게 호감이 생기고 서로에게 이성적인 매력을 느낀 듯합니다. 굉장히 제가 생각할 때 이상적인 부부의 삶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죠? 사는 건 다른 문제겠지만 어쨌거나 그런 어떤 일로서 서로에게 insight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을 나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三句不离本行,三句不离本行 이 표현은요 많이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여러분 걸로 만들어 보세요. 자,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反正经常一聊，都是聊一些电影啊、角色啊、人物啊，其实都会。反正经常一聊，都是聊一些电影啊、角色啊、人物啊，其实都会。
反正经常一聊都是聊一些电影呀、角色呀、人物呀，其实都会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反正经常一聊，一聊 하면 무슨 뜻이죠, 여러분? 얘기했다 하면, 얘기했다 하면, 그죠? 一什么什么就什么什么. 여기서는 就 대신 都라고 했네요. 상관없어요. 꼭 이런 따피가 꼭 이루어져야 된다, 항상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요. 자주 이렇다라는 거니까요. 여기서의 都는 늘, 네, 늘, 다 모두가 아니라요. 늘, 항상 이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얘기할 때면 늘 뭐를 얘기한대요? 电影야, 角色야, 人物야, 영화 얘기, 뭐 角色 역할 얘기, 人物 인물, 그러니까 캐릭터 얘기하는 거거든요. 캐릭터 얘기. 其实都会, 其实都会, 사실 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他的工作非常的细致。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他的工作非常的细致。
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 중요한 표현이 나왔습니다. 아까 三句不离本行과 이어지는 단어네요. 工作狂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광한 미칠 광자예요. 뭐에 미친 사람? 일에 미친 사람. 워커홀릭입니다. 여러분 중에 工作狂 계신가요?
아, 工作狂, 워커홀릭입니다. 그래서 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그 또한도 아, 김태훈 감독도 워커홀릭이라서요. 他的工作非常的细致，他的工作非常的细致，细致 디테일하다, 섬세하다. 우리가 이거 유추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 정도는. 굉장히 정교하고 뭐 섬세하고 디테일한 경우에 细致 씁니다. 他的工作 그의 작업은요, 매우 디테일합니다. 참 이렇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배우를 하나를 특정해서 그 배우의 어떤 회화를 자꾸자꾸 따라해보려고 하는 그 연습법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좋아해 주신다면 제가 <laughs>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我也挺矫情，天哪，这太难翻译了，对不住。所以我们俩就是工作一，就是能工作到一起去，那个还挺幸运的。对，我也挺矫情，天哪，这太难翻译了，对不住。所以我们俩就是工作一，就是能工作到一起去，那个还挺幸运的。对。
이 탕웨이 씨가 처음 딱 얘기하고는 이렇게 말하면 너무 翻译 통역이 어려울까 하고 멈칫했는데요. 아, 이거 CCTV 수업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쉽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侥幸이 무슨 뜻이죠, 여러분? 요행이죠. 자, 근데 이게 侥幸이 요행이라는 명사뿐만 아니고요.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그때 해석은 행운이다. 그러면 我也挺侥幸한 무슨 뜻이겠어요? 저도 굉장히 행운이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所以我们俩能工作到一起去。所以我们俩能工作到一起去. 그래서 저희 둘이 함께 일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이 문장의 문장 구조가 조금 특이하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둘이 함께 일할 수 있는 거고요를 얘기를 한다면 所以我们俩能一起工作라고 되게 일반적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걸 갖다가요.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所以我们俩能工作到一起去。
所以我们俩就是工作一，就是能工作到一起去。
到一起去 함께하다라는 이 부사를 지금 工作라는 동사 뒤에 붙였어요. 여러분, 동사 뒤에서 보충 설명해 주는 거 뭐죠? 보어죠. 그렇죠? 보어 성분으로 지금 쓴 겁니다. 보어는 그 동사, 술어의 뉘앙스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떤 뉘앙스로 바뀌는 거냐면요. 그래서 저희 둘이 일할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까지 함께 하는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쓴 거예요. 去는 가다라고 해석 안 하고요. 문장에 적극성을 부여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그냥 所以我们俩一起工作，所以我们俩能够一起工作， 우리 둘이 그래서 함께 일할 수 있어요. 라는 그 되게 무미건조한 이 표현을 갖다가 一起를 뒤에다가 이렇게 딱 到一起去라고 붙여줌으로써 뉘앙스가 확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일할 수 있는 정도까지 하는 거죠. 약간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그쵸? 제가 방금 건방지게 이렇게 <laughs> 얘기했지만 건방진 뉘앙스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 둘이 함께 일하는 것까지 할 수 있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장 뒤에 탕웨이 씨가 어떤 한 짧은 문장을 붙였어요. 그러면서 스스로도 웃었고 관중석에서도 푹 하고 웃음소리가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탕웨이 씨가 노린 유머였는데 아쉽게도 통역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물론 이 많은 분량을 통역하는 데는 너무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우리가 같이 한번 들어보고 어떤 문장이어서 이렇게 스스로도 웃고 관중석에서도 웃음이 나왔는지 저희 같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죠.
那个还挺幸运的，对，那个还挺幸运的，对。
他挺幸运的，对. 해석해보면 그가 되게 행운이죠. 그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 김태용 감독 복 받았죠. 김태용 감독이 복 받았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제 여러분 제작 발표의 풀 영상을 보시면은 되게 웃겨요. 김태용 감독이 탕웨이 씨와 현장에서도 봤는데 집에서도 보고 막 그래가지고 24시간 일하는 느낌이 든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laughs>
부부.
네네.
아, 네. 그거는 진짜, 예, 놀라운 경험이에요. 촬영장에서 촬영했는데 집에 가면 또 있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그래서, 네.
너무 좋아서요.
<laughs> 그리고 촬영장에서 못했던 얘기 집에 가서 또 하고 그러니까 엄청 힘이 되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걸 이렇게 찍는 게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를 때 그냥 그 얘기를 또 이제 물어보면 또 얘기해주고, 그러니까 뭔가 24시간 일하는 느낌?
행복
예.
너무 좋게, 너무 좋게.
했을까요? 네. 탕웨이 씨 답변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이에 대한 탕웨이 씨의 귀여운 복수가 아니었나. 앞에선 김태용 감독이 워커홀릭이고요. 막 되게 작업이 섬세하고요. 이런 칭찬들을 해놓고 마지막에 김태용 감독 복 받았죠. 이렇게 얘기를 한 포인트가 되게 재밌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탕웨이 씨는 겸손을 잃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일단 들어볼게요.
如果说换一个人，我估计看我这样该挺烦的。如果说换一个人，我估计看我这样该挺烦的。
일단 직역해 볼게요. 만약 한 사람이 바뀌면 제가 추측해 보건대, 제가 예상하건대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 되게 좀 귀찮아했겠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만약 김태용 감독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다면요. 제가 이렇게 일 얘기만 하고 정말 일에 이렇게 뭐 고고학 책들을 막 집에다 가득 놓고 또 이제 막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이제 정말 실제 고고학자와 계속 연락하고 이런 어떤 워커홀릭적인 모습, 이런 열정이 조금 귀찮을 수도 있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남편을 다시 한번 감싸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영상 쭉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서요. 이 흐름 있죠. 내용의 흐름 또 뉘앙스의 흐름까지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탕웨이 씨 답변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네.
我觉得最大的差别应该是更熟了。第二次合作，就我们俩都属于是三句不离本行的人，反正经常一聊都是聊一些电影啊、角色啊、人物啊，其实都会。他也是一个工作狂，而且他的工作非常的细致，所以我们俩就是工作就是能工作到一起去，那个还挺幸运的。如果说换一个人，我估计看我这样该挺烦的。
이렇게 탕웨이 배우의 남편과 함께 일한 소감에 대해서 들어봤고요. 여러분, 제가 방금 자료를 찾다가 좀 깜짝 놀란 게 여러분 그 부부들의 하관설 아세요? 하관설? 그러니까 하관이 닮으면은 결혼할 확률이 높다, 인연으로 달 확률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저는 꽤나 믿거든요. 근데 탕웨이 배우와 김태훈 감독의 예전 사진 보니까요. 하관이 굉장히 닮았네요. 지금은 <laughs> 김태훈 감독이 제가 사실 이번 제작 발표할 때 깜짝 놀랐는데 조금 이제 살이 <laughs> 찌셔서 예전의 모습이 좀 덜 해서 느끼지 못했지만 예전 사진 보니까 진짜 하관이 똑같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탕웨이 씨와 남편인 김태훈 감독의 함께 일한 소감에 대해서 우리가 중국어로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많이 따라 읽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가 한국에서 중국어를 공부하지만 이 중국어를 내가 실제 상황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자꾸 생각해야 돼요. 그래야 회화가 늡니다. 그래서 되게 의식적으로 내가 이 문장을 외워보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를 의식적으로 생각해보고 기억해보려는 그 노력이 여러분의 회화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테니까요. 오늘도 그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저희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이어서 만나도록 해요. 이상 방중이었습니다. 빠이빠이.